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지난 사황특집 1탄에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사황특집의 주인공은 다들 예상하셨죠? 첫 번째 각성사황 손오공의 이야기입니다. 손오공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서유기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죠. 벼락을 맞아 갈라진 화과산 바위 속에서 태어난 돌원숭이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다른 원숭이들과는 다른 뛰어난 신체 능력을 뽐내며 화과산에 있는 생물들을 휘어잡았고 스스로 미후왕이 됩니다. 그러나 손오공은 그 능력이 너무 빼어난 탓에 성격은 기고만장한지라 선계에서 온갖 난동을 부리고 다닙니다. 결국 옥황상제가 그에게 필마온이라는 직책을 맡기고 이를 얌전히 수행하라 명하는데요. 사실 이 직책의 정체는 한낱 마구간지기였던 것. 손오공은 그것을 알고 다시 엄청난 난동을 부리죠. 한바탕 큰 싸움을 벌인 후 손오공은 제천대성이라는 직책을 내려받게 되어 다시 얌전해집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또한 허울뿐인 명예직이라 실질적으로 과수원지기의 일 정도만 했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얼마 가지 않아 서리를 하는 등 각종 사고를 치게 되고 옥황상제의 큰 분노를 사 결국 오행산에 봉인되죠. 이후부턴 모두들 아시듯 삼장법사에 의해 구출되는데요. 이때 삼장법사가 손오공에게 긴 고아를 씌우게 됩니다. 머리에 쓰는 이 특별한 테는 손오공의 난폭함을 자제시키는 아주 유용한 물건이죠. 그때부터 손오공은 순순히 삼장법사의 여행에 동참하게 되고 나중엔 그 공로를 인정받아 수전승불이라 불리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서유기 손오공의 스토리인데요. 우리 세븐나이츠 손오공은 천상계에서 내려와 사황이 됩니다. 에반이 처음 쓰러뜨린 델론즈가 사실 손오공의 분신이었죠. 변신을 풀고 등장하여 에반을 일격에 기절시킵니다. 헬레니아는 그를 보자마자 천상계의 문제아라고 말하는데요. 손오공도 그녀가 발키리인 것을 단번에 알아봅니다. 같은 천상계 출신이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듯 하네요. 다행히 죽이기엔 아까운 놈이라며 에반을 살려주고 떠나죠. 에피소드 6에서 또 분신 기술을 사용하여 세븐나이츠를 농락하는데요. 뒤늦게 합류한 제이브가 맡겨만 달라고 라는 대사를 남기며 혼자 손오공의 분신들을 모두 상대합니다. 지난 세바스찬 에피소드에서 손오공이 다스리는 천자의 땅 동쪽 신선의 봉우리가 비춰지며 끝이 났었는데요. 역시나 각성 손오공 등장의 암시였습니다. 2년 전 파스칼의 사건이 종결되고 자신의 영지에 돌아왔을 때는 이미 파괴의 저주에 의해 영지도 몸도 엉망진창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선의 봉우리는 우마왕이 완전히 망가뜨려 놓은 상태였죠. 손오공은 언제까지 천상의 개노릇이나 할 거냐? 라는 우마왕의 도발에 분노해 파괴의 힘에 눈을 뜹니다. 신선들의 가르침을 받아 분노를 다스리려 하지만 오히려 점점 봉인을 유지하기 힘들어지죠. 그때 누군가 손오공을 찾아와 그를 도와주겠다며 거래를 제안합니다. 누굴까요? 아니나 다를까 또 델론즈입니다. 결국 손오공은 델론즈와 거래해 파괴의 힘을 받아들이고 머리를 옥죄던 긴고아를 파괴해 본래의 강력한 힘도 되찾죠. 지금 손오공은 흑마법 연구탑과 협력하고 있으며 복수를 위해 천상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파스칼 사건 이후 사황 넷이서 힘을 합쳐서 아이사를 지키는 것으로 평화롭게 종결된 줄 알았는데 결국 손오공은 델론즈의 편이 되어서 다시 에반 일행과 적이 되었습니다. 과연 앞으로 나올 다른 각성 사황들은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 구독자 77,777명을 달성하면 이 이야기가 모두 담겨있는 세븐나이츠 아트 북을 드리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지금 바로 참여해보세요. 안녕!